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 A, 아, 죄송합니다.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어, 일단 이중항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의약품을 만드는 업체고요. 어, 오늘 보면 거래량 굉장히 많이 실렸습니다. 천백만 주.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실린 적이 없죠. 네, 없습니다. 과거에 어, 작년, 올해 초였죠. 삼월 달에 바이오주 급등할 때 그런, 어, 패턴이 나올 때 급등했던 적이 있고, 그때 뭐 거래량이 천이백만 주, 뭐 천만 주 가까이 그런 거래량들은 있었어요. 그때를 좀 상기를 해보면, 어, 삼월 십이일 날이죠. 상한가를 진입을 한 다음에 주가가 계속 올라왔습니다. 근데 뭐 거래량이 뭐 천만 주 이상 늘어난 적도 한 번 있긴 하지만 거래량이 좀 줄어들면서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삼만 칠천팔백 원 고점을 찍고 좀 횡보하면서 다시 빠졌습니다. 패턴이 이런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은 뭐 지금 바이오주들이 좀 선순환, 순환매가 돌면서 소외됐던 종목들 혹은 어떤 기술력이 있거나 파이프라인 가치가 재부각되거나 아니면 임상 파이프라인들이 있는 그런 <clears throat> 종목들이 재부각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른 섹터들이 좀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수급이 쏠리는 모습입니다. 오늘 뭐 백이십 선 부근 살짝 상회를 하긴 했는데 백이십 선 부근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뭐 윗꼬리에 살짝 달긴 했지만 전고점을 돌파했고요. 장대 양봉에 지금 거래량도 수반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사실 거래량을 숨길 수는 없어요. 주가에 보면, 어, 어, 뭐 일봉은 숨길 수가 있습니다. 주봉도 숨길 수, 어, 그러니까 뭐 어떻게 트릭이 생길 수는 있지만 거래량은 감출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은 항상 눈, 눈여겨봐야 됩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만들고 조정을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전초전이었죠. 이런 것들은 전초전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계속해서 죽지 않고 중간중간에 매물을, 어, 계속해서 뺏어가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 오늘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어, 뭐 차트적으로만 봤을 때는 뭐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요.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좀 특징적인 게 뭐냐면 수급을 좀 볼게요. 오늘 기관이 십일만 오천 주 매수를 했습니다. 보시면 투신 들어왔고 연기금, 특히 연기금이 십팔만 팔천 주가 들어왔어요. 금액으로 보면 사십일억. 굉장히 많이 들어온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매수한 적이 없어요. 연기금에서. 연기금 자금은 좀 중장기적 자금이라, 자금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락, 하방 경직성을 좀 만들어주는 그런 특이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수급적으로 오늘 너무 훌륭했다. 거기에다가 거래량 숨길 수 없다 말씀드렸지만 거기에 지금 장대 양봉 모든 삼박자가 지금 갖춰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요거 같은 경우는 삼만 원까지는 정말 쉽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뭐 음봉이 좀 나오고 이런 모습이 보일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N자형 반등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어, 뭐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셔도 되고요. 일단은 일 차적인 어, 지, 어, 저항권은 삼만 원에서 삼만 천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